돈 빌려달라. 이 한마디면 관계 안 틀어집니다. 돈 좀 빌려줘. 이 한마디에 웃으며 대답하면 돈도 관계도 다 잃습니다. 하지만 단 한 문장으로 둘 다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보세요. 첫째, 원칙 선언형. 나는 돈 문제는 가족이든 친구든 안 건드려. 단호하지만 예의 있게 선 긋는 겁니다. 상대가 더 이상 파고들 수 없습니다. 둘째, 관계 보호형. 우리 사이 계속 좋게 가려면 돈 얘기는 하지 말자. 이 말 한마디면 우정도 체면도 다 지킬 수 있습니다. 셋째, 현실 공감형. 나도 요즘 빠듯해. 나중에 내가 도와줄 수 있을 때 이야기하자. 거절이 아니라 함께 어려움 나눈다는 인상을 줍니다. 넷째, 책임 회피형. 내 돈은 다 굴러가고 있어서 지금은 손 못 대. 안 된다보다 못한다가 훨씬 부드럽습니다. 다섯째, 단호 마무리형. 돈일로 관계 틀어진 사람 많이 봤어. 그래서 난 절대 안 해. 이 한마디면 상대도 두 번 다시 부탁하지 않습니다. 거절은 미움이 아니라 자기 보호의 기술입니다. 돈보다 소중한 건 신뢰라는 걸 기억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도 함께 하세요.